성령님 나에게 오셔서 예쁜 마음 만들어주세요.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이번에 우리 친구들만 도와주세요. 자, 우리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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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 다시 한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만나서 오늘도 반가워요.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하시는 유치부 친구들을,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누구래요? 나. 누구? 나. 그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자, 율동 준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진교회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최고의 선물은 바로 우리 당진교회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모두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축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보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다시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손을 들고 찬양할 때, 손을 들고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영원히 함께하시어 우리를 도우시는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항상 지키라. 신명기 십일 장 일 절 아멘.
자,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번쩍, 두 눈은 번쩍, 마음은 활짝. 자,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오케이.
겸손하게 따라요.
겸손하게 살아요.
그럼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도 될까요?
네.
우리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용감하게 씩씩하게 잘 지냈어요, 친구들?
네.
여기 누구야?
토끼.
토끼. 그러면 이 친구는 누구지?
거북이.
이 두 동물 친구가 달리기를 하면 누가 더 빠를까?
토끼.
맞아. 토끼는 깡총 깡총 빠르게 달리기를 하고 거북이는 엉금 엉금 천천히 걸어요.
엉덩이.
그런데 그걸 알고 있던 토끼가 거북이는 느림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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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렸어. 그랬던 거북이가 나는 느림보가 아니야. 토끼야, 나랑 달리기 시합하자. 뭐라고? 나는 달리기 엄청 잘해. 나는 달리기 최고인데 나랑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친구들아, 토끼의 모습이 어때요?
빨라요.
빨라요. 토끼가 자, 잘난 체하는 모습은 어때요? 보기 좋아요?
네.
보기 좋다고?
No, no.
내가 최고야 라고 거, 거북이한테 말했는데 좋아, 친구들아?
아!
아니지. 그런데 오늘 성경 속에서도 이렇게 거만한 사람이 나온대. 우리 성경 속에는 어떤 사람이 나오는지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갈까요?
최고. 네, 근데 하나님 최고 좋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으로 열두 지파로 나누었어. 그 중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쳐주는 레위 지파가 있었는데요.
아, 왜 이거? 이거 아까, 이거 어제 익었던 거잖아.
레위 지파는요, 광야를 걸으면서도요, 성막을 지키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었어.
이거
레위 지파 중에서 친구들아, 가장 높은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레위 지파 중에서는요, 여기 모세의 형 아론, 이 사람이 가장 높은 사람이래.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이 레위 지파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주셨어. 그런데 이거에 불만을 가진 사람이 있었어. 나도 아론처럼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는데 왜 아론만 잘난 척하고 자기가 최고인 자리에 서 있는 거야? 라고 고라가 불만을 가졌어. 그랬더니 누구야? 다단, 아비람, 온도 다 불만을 가졌대. 그리고 나서도 더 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가졌어. 아니 모세, 모든 백성은 거룩해요. 우리도 하나님하고 함께 있다고요.
왜
그런데 왜 모세하고 아론만 하나님과 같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불 안 붙여서 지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왜? 우리보다 높이 있으려고 하세요 라고 이야기하자 모세가 이야기했어. 이렇게 사람들을 모아서 따지는 건요, 하나님한테 반역하는 거예요. 아론이 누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라고 모세가 엄격하게 이야기했어. 그랬더니 그들이 또 이야기했어. 모세, 당신 때문에요 우리가 광야에서 죽을 것 같아요. 우리를 가나안으로 데려다 주지도 않고 약속한 땅도 주지 않고 이제 당신을 따르지 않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했어. 이 말을 듣자 모세는 화가 났어. 하나님께서는요, 모세, 아론, 그리고 불평했던 사람들을 모두 회막 앞으로 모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하고 아론한테 말씀하셨어요. 그들을 순식간에 끝장낼 것이다. 사람들에게 고라, 다단, 아비람의 장막에서 떨어지라고 하여라. 모세는요, 하나님 말씀대로 명령했어요. 고라, 고라, 다단, 아비람은요, 자기 장막 입구에 서고요, 다른 사람들은요, 멀리 떨어지세요. 그리고 모세가 또 이야기했어요. 땅이 하나님께서요, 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셔서 하신 일이에요. 땅이 입을 열어 저들을 떨어져 죽게 만들 거예요. 저들이 하나님 말을 멸시했기 때문이에요. 모세가 말이 끝났는데 어떤 일이 생겼을까, 친구들아?
몰라요.
모세가 방금 뭐라고 했어?
죽은다고.
어, 어떻게 죽는다고 했어?
지옥으로.
에? 아까 뭐가 벌려진다고 했는데?
땅이
맞아! 땅이 벌려진 거 한번 볼까요? 어! 어떻게 됐어?
땅이 열렸어요.
오, 모세의 말대로 땅이 갈라졌어. 불평했던 모든 사람들을 땅이 삼켜버렸대.
하나님 말씀 안 들으려고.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무시무시한 벌을 내려요. 친구들 혹시 교만이 뭔지 알아요? 아까 토끼가 어떻게 했지?
어, 달리기 잘난 척했어요.
맞아요. 자기가 잘났다고 잘난 척했어. 그러면 아까 말씀 속에서 잘난 척했던 사람이 누군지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요? 고라, 다단, 아비람, 아바, 아비람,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불평했어. 그리고 뭐 어떻게 했어?
땅에 떨어졌어.
모, 맞아요. 모세의 아론을 따를 수 없다고 얘기하고 흉을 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을 주셨어. 토끼는 교만해서 열심히 뛰지 않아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
잘못했어요.
거북이한테 지고 말았어. 그리고 아까 불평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
죽었어요.
묻어서 죽어.
맞아요. 땅에 삼켜서 죽게 됐어. 이렇게 교만한 거는요, 자신을 부끄럽게 하고 하나님께 죄 짓는 거래요. 우리 친구들 혹시 우리 마음속에도 교만이 있어요? 나는 옆에 친구보다 내가 더 잘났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 있어요? 나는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서 선생님 말은 듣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한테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회개해야 된대. 하나님은 교만을 좋아하셔요, 싫어하셔요?
싫어요.
싫어하셔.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모습은 겸손이라고 하는 거래.
경명
혹시 겸손이 뭔지 알아, 친구들아?
아니요. 몰라.
모르죠? 쌤 알려줄게.
아니요.
하나님 최고라고 생각하는 마음이래. 그래서 아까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
나 아까 이거는 그거.
그리고 하나님은 최고, 나는 최고가 아니야 라고 해서 하나님 말씀을 늘 따랐대. 겸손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 백성은요 꼭 가져야 하는 마음인데 우리 친구들도 겸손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우리 친구들이 최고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할 수 있겠어?
네.
하나님!
언제?
어? 못하, 안 하는 친구도 있는 것 같아. 다시 하나님! 그럼 선생님 이번에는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친구들이 하나님 최고라고 다 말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우와, 정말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아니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최고이셔요. 우리 친구들 이거 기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어딜 가든지 하나님 최고라고 자랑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겠어요? 모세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최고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우리 그럼 두 손 모아서 기도해 볼게요. 선생님은 못 보지만 누가 보고 계신다고 했어?
하나님.
하나님. 그리고 우리 기도가 끝날 때는 아멘이라고 크게 말할 수 있죠?
네.
그러면 두 손은 꼭, 눈은 꼭 감았나 봐야겠다. 겨, 사랑의 하나님, 겸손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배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던 욕심쟁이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 저도 가끔은 욕심을 부릴 때가, 욕심이 가득할 때가 많습니다. 제 마음대로 하고 싶어 세상에서 내가 최고야, 최고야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만이 최고이심을 기억하며 겸손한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